안녕하십니까. 7월 9일 목요일 오후 1시를 넘기는 시간입니다. 이른바 검언유착 또 권언유착 사건에 대해서 채널A 기자를 매개로 한 한동훈 검사와의 연관된 이 사건에 대해서 지난 주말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검찰총장에게 다음과 같은 지휘권을 발동을 했습니다. 이 사건 수사를 중앙지검에서 전담토록 하고 검찰총장은 수사 지휘를 하지 말 것이며 결과만을 보고받고 대검에서 수사자문회의를 구성하겠다는 것을 철회하라 라고 하는 수사 지휘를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윤석열 총장은 어제 오후에 그 대안으로 다음과 같은 것을 장관에게 건의하였습니다. 1. 중앙지검에서 수사하는 것에 대해서는 신뢰를 가질 수 없다. 물론 그 대안 속에 그런 문구는 없습니다만 왜 그러냐? 이 사건은 검언유착 2호에서 출발했지만은 진실은 권언유착이다. 그런데 중앙지검 해당 수사부에서는 검언유착에 대해서는 수사에 열을 올리고 권언유착에 대해서는 수사를 지금도 미적거리고 있다. 이거는 현재 서울중앙지검장 이성윤 지검장이 울산시장 부정선거 게이트에도 끝까지 마지막 순간에 기소하지 말아야 된다, 불기소해야 된다라고 억지를 부린 사람으로서 문재인 대통령과 경희대학 법대 선후배 간에 있어서 이성윤 중앙지검장 이미 권력 핵심부에 기울인 사람으로 그 중앙지검장 휘하에 이 사건 수사가 공작이 이루어질 수 없다. 그래서 법무부 장관에게 그러한 대안을 제시를 했던 것입니다. 어제 밤늦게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문언대로 해라. 내가 지시한 글자 그대로 한자도 고치지 말고 그대로 복종을 해라. 그리고 오늘 아침에 윤석열 총장은 한 발 물러섰어요. 중앙지검 수사하는 걸 양해하겠다. 그래서 법무장관 지시대로 그 부분에 대한 수사에 내가 지휘권을 발동하지 않을 것이며 그리고 결과만 보고받겠다. 어떻게 보면 한 발 물러선 그런 형국이 오늘 오전까지의 상황입니다. 법무부 장관이 검찰청법에 규정되어 있는 수사지휘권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제한되어 있고 제한적으로 행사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제가 지난주 방송에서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경우라도 구체적 사건에 관한 총장의 지휘권을 발동하는 법무부 장관의 수사지휘라는 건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검찰청법 해석도 그렇고 헌법에 근거해서도 검찰총장의 헌법적 위상에 비추어봐서도 어떤 사건에 대해서 지휘권을 절대로 박탈하는 법무장관의 수사지휘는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럼 법무장관은 수사지휘권 발동이라는 것이 예를 들어서 어떤 특정 사건에 수사하는데 그 검사의 가혹행위가 있었다, 인권침해 행위가 있었다 하는 진정을 받고 그게 상당 근거가 있다. 이랬을 때 지휘권을 발동해갖고 징계 회부하게 한다라든지 하는 그게 제한적으로 행사돼야지, 검찰총장의 전단적 권한에 속하는 이 사건 수사는 여기서 해라, 저기서 해라, 여기서는 하지 마라, 이런 콩나라 판나라 하는 식으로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 전부 이래버리면 검찰총장 허수아비가 되는 것이지요. 따라서 이번 법무부 장관의 수사지휘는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공무원의 중립 의무를 위반할 뿐 아니라 검찰청법에 규정되어 있는 지휘권의 범위를 일탈한 것으로서 법무장관의 행위는 탄핵 사유가 명백한 것이고 언젠가는 이 책임을 물을 날이 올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검찰청법에는 상사의 위법 부당한 지시에 대해서는 이에 대해서 이의를 신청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규정까지 있습니다. 따라서 검찰총장이 법무부 장관에게 대안을 제시한 것은 당연히 검찰청법상 있을 수 있는 일인데, 글자 한자 고치지 말고 내 지시대로 하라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윤 총장이 물러서는 태도를 취한 것은 아마도 지금 산적하고 있는 권력 심층부를 향한 여러 수사에 있어서 그 끈을 놓지 않기 위한 고육지책이라고 봅니다. 검찰총장이 그 법무장관이 글자 그대로 문언대로 한 그 지휘를 받아들인다고 해서 법무부 장관의 위법 부당한 지시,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수사지휘권 행사, 그 직권 남용이 없어지는 거 아닙니다. 시퍼렇게 살아있습니다. 오늘 아침까지의 추미애 장관의 여러 행태는 국정을 총괄하고 크게는 검찰의 총사령관이기도 한 대통령 입장에서 이런 불법 부당한 위헌적 소용돌이를 일으키고 있는 이 사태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는 것은 대통령의 지휘 통솔력에 심대한 상처를 지금 입히고 있을 뿐 아니라 좁은 범위 안에서는 법조계 전체, 더 좁은 범위 안에서는 2,000명이 넘는 검사들 거의 대부분을 정권 편향적인 정권의 충성을 맹세하지 않은 검사들이라고 한다면 이런 법무장관의 행태에 대해서, 이를 묵인하고 있는 대통령에 대해서 속이 부글부글하고 있다는 사실을 대통령 깨닫고 계십니까?
우리 헌법 66조 69조에는 대통령은 헌법수호 최고 책임자로 규정되어 있고 취임할 때는 취임선서의 선서문 시작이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그리고 헌법을 지키는 것을 대통령 직무의 제1위로 삼고 있고 헌법은 이것을 대통령에게 강력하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헌법 질서를 파괴하는 이런 일이 지금 한 달여 이상 계속되고 있는데도 대통령 침묵을 지키고 있다고 하는 것은 도저히 국민의 입장에서는 용납할 수 없는 사태입니다. 그러면 박찬종은 어찌 생각하냐, 이 단계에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수사지휘가 편향되고 기울어져 있다고 하는 것은 온 천하가 아는 일이니까 그 법무장관을 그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는 것이 그 대통령으로서 선택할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요 대목에서 제가 우리와 입법 체계 그리고 제도가 거의 비슷한 검찰 체계를 갖고 있는 일본의 예를 제가 하나 들겠습니다. 50년대 중반에 집권 자민당의 간사장, 후일 내각 총리 대신이 됐던 사토 에이사쿠가 간사장으로 있을 때 일본 선박협회, 조선협회로부터 자민당이 거액의 정치자금을 받은 것이 발각이 돼가지고 동경지검 특수부에서 수사에 착수하고 그 간사장 사토를 피의자 반열에 올렸습니다. 이때 법무대신, 법무장관은 이 수사를 중단하라, 사토의 소환을 중단하라, 이런 수사지휘권을 발동했습니다. 동경지검은 법무장관의 그 수사지휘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법무장관은 사임을 했습니다. 사임의 별이 뭐냐? 내가 수사지휘권을 발동했지만은 내 역시 자민당 소속의 국회의원이다. 따라서 내 이 수사지휘권 발동을 많은 국민들이 정파적 이해에 얽매여 가지고 행사했다고 볼 우려가 있고 그런 의혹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이것으로 내가 책임을 진다. 그래서 법무장관 자리, 법무대신을 물러선다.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거기에 비춰본다면 추미애 장관은 이 단계에서 그 자리에서 물러서는 것이 도리입니다. 어떻든 권력 핵심부와 민주당 핵심부에서 윤석열 찍어내기의 작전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이후에도 계속될 것이고 따라서 사사건건 총장과 법무장관 그리고 청와대와 여당 실세가 계속 충돌하는 사태가 계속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 박찬종 유튜브의 훗날을 위한 증거 자료로 1년 전에 윤석열 총장 후보에 대한 청문회에서 민주당 의원들이 했던 말, 몇 사람의 말을 여기 인용해가지고 이 방송에 이 글을 남기려고 합니다.
먼저 백혜련 의원, 이 백혜련 의원은 여성 검사 출신이죠. 백혜련 의원은 윤 후보는 정권에 따라 유불리를 가리지 않고 검사의 소신에 따라서 일한 것, 그것이 검찰총장으로서 큰 원동력이 될 것이다. 우리는 그 점을 주목한다. 김종민 의원, 법에 어긋나는 지시를 어떻게 수용하느냐, 소신을 관철할 것이냐, 법에 충성해야 하는 것이며 사람에 충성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윤 후보의 말을 존중하고 감명 깊게 새기고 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 당시 한국당 법사위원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중앙지검장으로서 윤 후보가 2년 동안 수사하는 과정에서 변창훈 서울고검 검사, 이재수 기무사령관이 수사의 압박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은 일이 있다. 민주당 의원들이 나서서 그것이 어찌 윤석열이 죽인 것이냐? 그것은 이명박 박근혜부터 쌓여온 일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진 것이다. 이렇게 옹호를 했습니다. 옹호보다도 엄호했다고 하죠. 화살이 날라오는 것을 윤석열 총장 후보 앞에서 이렇게 막아내는 엄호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재미있었지 않습니까? 이철희 의원은 청문회가 끝나는 마지막 발언으로 정말 될 사람이 검찰총장이 됐다. 윤 후보의 말에 공감한다. 정성호 의원은 법무장관이 구체적 사건의 지시에 무조건 따라야 하느냐 하고 질문했습니다. 윤 후보가 답변했습니다. 그것이 정당할 때에 따르는 것이다. 그러니까 정 의원이 그렇지요. 그렇게 해야 합니다. 맞장구를 쳐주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는 이어서 청와대의 수석비서관 그리고 장차관 등의 비리 의혹에 대해서는 눈치 보지 말고 법에 따라서 수사를 해야 된다. 약속할 수 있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답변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민주당은 그 청문회가 끝나고 나서 총평으로 검찰 수장으로서 국민과 함께 거듭날 검찰 개혁의 최대 최고의 적임자가 윤석열 후보라 라고 칭찬하는 것으로 그 청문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여기에는 조국 전 법무장관, 뭐 전 법무장관이라고 말하는 걸 사실 저는 기피하는데, 이게 윤석열을 두들겨 패는 데는 인정사정 보지 않고 시도 때도 없이 나서는 조국, 이 사람 여기에 끼어들었지요. 그런데 청문회 때는 안 끼어들고 7년 전 2013년 11월 윤석열 검사가 국정원 댓글 사건의 수사팀장으로 상사의 이 명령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해서 3개월 정직되고 여주지청장으로 좌천당하는 사태가 생겼을 때 그 조국 씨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더럽고 치사해도 버텨주세요. 직무정지당하고 여주지청으로 쫓겨가고 하더라도 사표 내지 마세요. 버티세요. 정직 3개월 그 이상의 징계도 윤석열 검사에 대한 징계는 무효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검찰을 지키고 사표 내면 안 됩니다. 박범계 의원하고 똑같은 말을 두 사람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조국 씨는 청와대와 법무장관의 의중이 드러났다. 수사를 제대로 하는 검사는 반드시 이렇게 자르는구나 하는 것을 내가 알게 됐다. <laughs> 제가 헛웃음을 웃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재미있으시지요? 조국 씨는 이어 사람에 충성하지 않고 조직과 법에 충성하겠다고 하는 윤석열 검사의 말을 나는 오래 기억하겠다. 7년 전 말입니다. 오래 기억하겠다. 오래라고 하면 뭐 7년 이후, 지금 7년이 흘렀습니다만 뭐 10년, 20년 후까지 이 말 기억해야지요. 오래 기억하겠다. 상사, 장관과 총장의 위법 부당한 지시에 대해서는 거부할 의무가 윤석열 검사에게는 있다. 이런 말까지 덧붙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헌법 제1기관인 국민의 구성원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국민입니다. 우리 국민은 저 여당 그리고 조국이란 사람의 저런 배탄의 말에 어떻게 우리가 춤을 춰야 됩니까? 세상에 이런 코미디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은 억울합니다. 이런 정부 여당, 이런 관료, 이런 국회의원, 이 등살에 우리가 어떻게 편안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